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신명기 십일 장 이십육 절로 삼십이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신명기 십일 장 이십육 절로 삼십이 절까지 말씀, 우리 같이 읽습니다. 내가 오늘 복과 저주를 너희 옆에 두나니 너희가 만일 내가 오늘 너희에게 명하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을 들으면 복이 될 것이요, 너희가 만일 내가 오늘 너희에게 명령하는 도에서 돌이켜 떠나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을 듣지 아니하고 본래 알지 못하던 다른 신들을 따르면 저주를 받으리라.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가 가서 차지할 땅으로 너를 인도하여 들이실 때에 너는 그리심산에서 축복을 선포하고 에발산에서 저주를 선포하라. 이 두 산은 요단강 저쪽 곧 해지는 쪽으로 가는 길 뒤 길갈 맞은편 모레 상수리 나무 곁의 아라바에 거주하는 가나안 족속의 땅에 있지 아니하냐. 너희가 요단을 건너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주시는 땅에 들어가서 그 땅을 차지하려 하나니 반드시 그것을 차지하여 거기 거주할지라. 내가 오늘 너희 앞에 베푸는 모든 규례와 법도를 너희는 지켜 행할지니라. 아멘. 오늘 본문의 말씀은 하나님께서 복과 저주를 우리 앞에 놓으셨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이건 신명기에서 계속 반복되어지고 있는 하나님의 말씀이죠. 바로 너희 앞에 생명과 죽음이 놓여져 있고 복과 저주가 너희 앞에 놓여져 있다. 이것을 우리 앞에 놓여져 있는 이 두 가지 중에서 우리가 하나를 선택해야 합니다. 만약에 우리가 생명을 선택하게 되어지면 살기를 선택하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기를 선택하고 말씀 가운데 서기를 선택하면 우리가 복으로 끝내 승리하게 될 것이지만, 우리가 죽음을 선택하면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함으로 그렇게 우리의 삶을 죽음으로 이끌고 가게 될 때에 우리의 삶에 저주가 오게 된다. 선택을 이야기하고 있죠. 그리고 에발산과 그리심산에서 하나님의 율법이 선포될 때에 저주의 말씀도 있지 않습니까? 축복의 말씀에도 아멘하고 어, 그 아멘을 그리심산에서, 그리고 에발산에서는 저주의 말씀에 대하여 어, 아멘으로 화답함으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지킴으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서겠다, 그것을 결정합니다.
어, 선택에 대해서 계속 이야기합니다. 선택은 내가 하는 것이죠. 하나님이 나의 앞에 두 가지를 두셨습니다. 복과 저주, 생명과 죽음. 그러면 오늘도 이 새벽에 우리가 살기를 선택하고 하나님 앞에 서는 것을 선택할 때에 놀라운 복이 우리 가운데 임하는데, 어, 선택의 원리는 명확하죠. 선택은 내가 하지만, 그렇죠. 선택은 내가 하지만 선택한 이후에는 내가 선택한 그것이 내 인생을 끌고 가게 됩니다. 이것이 우리가 선택의 원리 가운데 끌고 감의 원리라고 신명기에서 끊임없이 이야기합니다. 내가 그저 말씀을 하나 선택하였습니다. 하나님 뜻 안에서 살기 원하는 말씀을 하나 선택했는데 그 언약의 말씀이 어느 순간에 내 인생을 끌고 가게 됩니다. 내가 어떤 결정을 하나 했습니다. 그러나 그 결정이 이제는, 결정은 내가 했지만 그 결정이 내 인생을 끌고 가기 시작합니다. 우리가 마찬가지죠. 결혼도 내가 분명히 나의 남편을 선택했는데 그 남편의 어떤 영향력이 내 인생 가운데 나를 끌고 가기 시작하죠. 이것과 동일하게 선택의 원리는 선택은 내가 합니다. 그러나 선택한 이후에는 그 선택이 내 인생과 내 삶을 끌고 가게 되어지는 이 끌고 감의 원리가 작동되어집니다. 그러므로 오늘도 이 새벽에 말씀을 선택할지어다.
아멘.
소망을 선택할지어다.
네.
비전을 선택할지어다.
아멘.
그리고 또 이 선택은 참 놀랍습니다. 내가 선택을 하면 오늘 선택을 하는 것이죠. 근데 신명기에서는 굉장히 무서운 말씀을 하죠. 바로 너와 너의 자녀를 위해서 선택하라라고 이야기합니다. 너와 너의 자녀를 위해서 생명을 선택해라. 그래서 이 선택을 하게 되어지면 어, 현재의 내가 선택을 하지만 미래의 어느 순간에 반드시 내 인생 가운데, 내 삶 가운데 결과물을 던지게 되어지는, 그래서 이 선택의 원리는 아, 끌고 감의 원리가 있구나. 그리고 결과물을 던지는 결과물의 원리가 있구나. 이렇게 신명기에서 이것을 이야기합니다. 우리가 올바른 선택을 할 수 있는 것은 어, 분명하겠죠. 성령 안에서 우리가 기도 가운데 할 때에 가장 견고하게 우리 인생을 선택하게 될 것입니다. 그렇게 그리심산에서도 축복을 선포하였을 때 아멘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화답하고, 에발산에서도 저주가 선포되어질 때에 아멘으로 화답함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말씀을 선택하겠습니다. 그것을 민족적으로 결단하고 온 공동체가 그것에 대하여 인정으로 하나님께 나아가는 그 놀라운 일들이 있었음을 모세가 어, 다시 한번 신명기를 통하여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그것을 기억하게 합니다. 그런데 분명히 우리가 중용이라는 것이 있지 않습니까? 유교에서는 중용이 있죠. 양극단에 치우친 것을 어느 정도 완화하는. 그리고 우리가 전쟁할 때도 완충지대가 있죠. 중간지대가 있죠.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서는 그리심산과 에발산 두 개밖에 없습니다. 그러니까 중간에 없습니다. 그러니까 한순간은 세상적으로 살아가고 한순간은 말씀으로 살아가는 그런 회색지대에 있으면 절대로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의 복을 누리지 못하게 되고, 그래서 확실하게 결단해라. 그러니까 중간지대는 없습니다. 우리가 뭐 어떤 전쟁을 할 때라든지 아니면 우리가 유교적인 이런 사상으로 보면 중간지대가 분명히 있거든요. 중용이라고 이야기되어지는. 그러나 성경에서는 중간지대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죄도 짓고 축복도 받는 그런 건 없다. 죄를 짓고 축복도 받는 그런 건 없고, 하나님 말씀에 순종함으로 나아갈 때에 하나님 우리 가운데 놀라운 복을 더하여 주십니다. 그것을 계속 이야기하는데 복과 저주가 우리 앞에 놓여 있습니다. 그리고 선택은 내가 합니다. 아니, 하나님이 그것을 선택해 주시면 얼마나 좋을까. 하나님 우리를 사랑하셔서 우리 가운데 자유의지를 주셨기 때문에, 그러므로 우리가 성령 안에서 충만할 때에 가장 놀라운 선택을 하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이야기하죠. 어, 상수리 나무 곁에 아라바에 거주하는 가나안 족속의 땅에 있지 아니하냐. 그리심산과 에발산의 위치를 이야기합니다. 이 두 산이 요단강 저쪽 해지는 쪽으로 가는 길, 길갈 맞은편 모레 상수리 나무 곁에 아라바에 거주하는 가나안 족속의 땅에 있지 아니하냐. 이 길갈에서는 어, 기념비를 세우죠. 요단강을 건너로 길갈에 기념비를 세우고, 그리고 할례를 행하는, 그리고 유월절을 지키게 되어지는 그런 놀라운 영적인 회복이 일어난 것이 길갈이고, 상수리 나무는, 이것은 우리가 늘 구약에서 상수리 나무는 하나님, 이제 뒤에서도 나옵니다. 하나님이 어, 하나님이 말씀하실 때 레위기의 결론이기도 하죠. 너희들 함부로 내 앞에 나오지 마. 내가 정한 곳에서 예배드리고 내가 정한 방식으로 너희가 예배를 드려야 돼. 나, 내 앞에 나올 때는 피를 뒤집어 쓰고 나와. 그래야지 속죄의 제사가 온전히 이루어지게 될 거야. 그러니까 하나님이 정한 방식으로 하나님이 정한 곳에서 예배드리는 그것을 굉장히 강조합니다. 그래서 택하신 예배 처소가 이제 신명기 십이 장에서 다시금 언급되어집니다. 아무 데서나 예배드리면 안 되죠. 하나님이 정한 곳에서 예배드려야 되죠. 우리가 아무 곳에서 신앙생활하면 안 되죠. 하나님이 정한 곳에서 신앙생활을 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래서 이 상수리 나무라는 것은 이런 의미가 있어요. 하나님이 정한 곳, 하나님이 예배 받으시기로 정한 곳. 그래서 상수리 나무는 거룩한 곳을 의미하는 어떤 영적인 의미가 담겨져 있습니다. 그 하나님이 정한 곳에서 말씀을 듣고 결단하였기 때문에, 그리고 하나님이 말씀하시죠. 오늘 너희 앞에 베푸는 모든 규례와 법도를 너희는 지켜 행할지니라. 동일시되고 있죠. 어, 복을 선택하는 것과 말씀을 선택하는 것이 동일시되어지고 있습니다. 내가 너희에게 전한 규례와 법도를 지키는 것과 복을 선택하는 것이 동일시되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말씀 안에는 놀라운 일들이 일어나고, 그리고 성령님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그 놀라운 선택을 하게 될 때에 우리 가운데 놀라운 은총을 받아 누리게 되어지는 역사가 일어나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축복합니다. 놀라운 유업이 있을지어다. 어, 경제가 정말 어렵죠. 우리가 불경기의 긴 터널, 이 불황의 긴 터널을 지나가고 있는데 하나님, 우리 가운데 하나님의 초월적인 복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어, 우리의 물질의 영역에 복을 더하여 주시고, 우리 건강의 영역에 복을 더하여 주시고, 그리고 이 나라와 국가가 번성하게 되어지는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하나님 끊임없이 신명기를 통하여 물질의 복을 약속하시고, 그리고 끊임없이 장수의 복, 강건함의 복을 허락하시고, 그리고 나라와 민족이 창성하게 될 것을 이야기하십니다. 우리가 이 놀라운 복을 누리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내게도 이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사실 복이라는 단어는 신약에서 은혜라는 단어와 가장 어, 긴밀하게 연결되어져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구약에서 복을 받았다, 이것을 아, 하나님의 은혜를 받았다, 이렇게 우리가 같이 여겨도 크게 이상할 것이 없습니다. 그러므로 오늘도 이 새벽에 하나님의 복을 받을지어다. 물질의 영역은 열려지며 가난은 떠나가게 되어지고, 우리 육체가 하나님 안에서 강건함으로 서게 되어지고, 그리고 우리 가운데 우리가 기도하는 모든 것 가운데 이 땅이 회복되어지고 상한 이 땅이, 이 나라 민족이 회복되어지는 그 은총을 우리가 받아 누리게 되어지는 놀라운 복과 은혜가 있을지어다. 여러분을 축복합니다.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주의 말씀 묵상하였습니다.